마가복음 8장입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9장 1절까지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27절, 오늘 말씀 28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에서 제자들에게 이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이 도시의 배경은 이 요단강의 수원지인 이 헬몬산 기슭에 자리 잡은 도시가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처음 이곳에는 바알 신전이 있었지만 후에 로마가 통치하면서 로마 신들 중에 하나인 이 판신을 섬기는 곳으로 그 후에 분봉왕이었던 헤롯 빌립이 이 로마 황제인 이 티베리우스를 기념하기 위해서 황제의 직명인 이 가이사와 자신의 이름인 빌립을 합쳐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토의 수도로 사용한 것이죠. 그 후에 이곳에는 각종 이방신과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까지 있게 한 바로 우상숭배의 본거지가 된 것입니다. 자, 이러한 도시 배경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 많은 신전들, 이방 신전들이 많은 있는 이곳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부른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재차 물으셨는데요. 그것이 29절 30절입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아니라 그동안 공생애를 같이 했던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라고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죠. 즉 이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즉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즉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구절에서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즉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즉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느냐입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을 진정한 구원자, 이 그리스도로 생각하고 있느냐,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많은 선지자 중에 하나로, 요즘으로 따지면 많은 성인들 중에 하나로 생각하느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렇게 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고 그렇게 고생하시고 제자들에게 많은 기적과 가르침과 그리고 생활에서 본을 보이신 이유는 바로 이런 신앙 고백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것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것을 제자들에게 확인받고 싶어서 제자들과 그렇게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많은 것을 공급하시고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예비해 주셨고 우리에게 많은 사랑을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죠? 네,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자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행하셨습니다. 결국 인생은 이 대답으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많은 선지자 중에 하나로 볼 것인가, 아니면 내 인생의 구원자로 볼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에 나오지 않지만 이 마태복음을 보면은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셔서 고백한다는 이 은혜라는 것을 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라고 신앙 고백을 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비로소 예수님께서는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자가, 이 고난, 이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31절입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자, 비로소 이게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한 이 고백을 듣고 나서야 예수님은 처음으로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자, 그런데 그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은데요. 32절과 33절입니다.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우리는 베드로의 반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32절의 항변하다는 우리가 아는 그런 순수한 항변하다가 아닙니다. 즉 심하게 반대했다는 뜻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예수님 미쳤냐는 것입니다. 예수님 지금 제정신이세요. 메시아, 우리가 아는 메시아는 죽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당시에 유대인들은 나름대로의 그 메시아 사상이 있었습니다. 자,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서 다윗처럼 군사적으로도 뛰어나고 정치적으로 뛰어난 그런 막강한 왕이 와서 영광스럽게 이스라엘을 다스릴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그래서 그들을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았던 그들을 굴복시키고 회복시킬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는데, 그런 메시아가 이제 와서 십자가에서 죽는다고 하니 베드로가 화가 많이 나서 지금 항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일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또한 여기서 사람의 일은 예수님께서 고난을 피하고 영광스러운 왕이 되어서 제자들도 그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은 피하고 늘 영광만 받기를 원한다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 없이 이렇게 영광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메시아관 그리고 잘못된 신앙관을 가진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34절부터 38절 말씀인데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슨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예수님의 제자가 됨은 바로 자기 희생과 순교의 각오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감을 의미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바로 깊은 예수님의 관계적인 앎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이 여기서 증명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지어야 될 십자가는 꼭 이 로마 시대의 이 순교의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의 십자가를 또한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지셨습니다. 이제는 각자의 십자가, 각자의 시련, 그리고 각자의 실존을 규정하는 이 죽음의 한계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칼빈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한 자에게나 또한 악한 자에게나 십자가를 지우지만 기꺼이 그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만이 십자가를 지는 자로 간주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뜻은 이렇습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모두나 이 삶의 고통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지는 사람과 자신의 욕망 때문에 지는 사람과는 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38절에 나온 대로 이 죄 많은 세대라고 규정을 하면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성도로서의 삶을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 부끄러워했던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부끄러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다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재림 때 또한 우리의 개인적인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존재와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히브리서 11장 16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라면 이 고난의 길, 이 십자가의 길을 누구나 짊어지고 갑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는 그 고난의 길 끝에는 영광이 있으며 그 길 끝에는 온전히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후손들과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는 성도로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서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충성스러운 제자로 살다가 우리 인생 후회 없이 하나님 품으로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많은 이방신들 가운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의 반응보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지가 정말 중요했습니다. 하나님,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고백하는지 하나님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신앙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길, 수난의 길, 고난의 길을 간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 길로 가지 말라고 이 사람의 일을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고난 없이 하나님 영광만 얻길 원하는 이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진정한 제자의 길이 아님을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고난은 한사코 피하려고만 하고 어려움은 하나님 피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항상 <clears throat> 이 고난과 하나님 어려움이 함께한다는 그 사실을 하나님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길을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그것이 고난의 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셨을 때, 그리고 우리가 죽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마감했을 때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받아주신다고 하였습니다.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 제자로서의 삶을 사다가 하나님 품으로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